이천이십육 년형 효성 지브이 구백 크루저 모터사이클은 한국 모터사이클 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클래식한 감성과 현대적 기술이 완벽히 융합된 이 바이크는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하나의 기술 예술작품이라 불릴 만합니다. 지금부터 외관, 인테리어, 성능, 안전사양, 그리고 이 모델만의 핵심 포인트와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지브이 구백은 전통적인 크루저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두꺼운 연료 탱크는 근육질의 느낌을 강조하며 매트 블랙과 크롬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풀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리어 펜더와 사이드 커버는 공기역학적 설계로 개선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배기 파이프는 듀얼 크롬 타입으로 변경되어 묵직한 사운드와 함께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휠 디자인은 십팔 인치 알로이 휠로 변경되어 무게 중심을 낮추고 핸들링을 강화했습니다. 다음은 인테리어 및 라이더 포지션입니다. 지브이 구백은 장거리 주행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 질감을 살린 프리미엄 쿠션 타입으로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핸들은 넓게 벌어진 크루저 특유의 구조로 여유롭고 안정된 자세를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속도, 알피엠, 연료 상태, 주행 모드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 기능이 추가되어 스마트폰과 연동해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효성 지브이 구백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구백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twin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최대 출력은 팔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구 점 이 킬로그램 엠로 중저속 구간에서 폭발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육 단 변속기는 부드럽고 정밀하게 조작되며 고속에서도 진동을 최소화한 밸런스 샤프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지브이 구백은 스포츠 크루저라는 별명답게 전자식 스로틀과 세 가지 주행 모드, 스탠다드, 스포츠, 레인가 제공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front telescopic과 rear monoshock 구조로 노면 충격을 효율적으로 흡수합니다. 다음은 안전사양입니다. 지브이 구백은 최신형 BOSCH 에이비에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급제동 시에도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유지합니다. Traction control system, 티씨에스, 이 탑재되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휠 슬립을 방지하며 코너링 에이비에스 기능으로 커브 구간에서도 제동 균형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또한 전자식 Stability Assist가 적용되어 초보자도 쉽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구조는 고강도 스틸 파이프 프레임으로 충돌 시 충격을 효율적으로 분산합니다. 이제 지브이 구백의 unique selling point, 즉 차별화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형 하이퍼 크루저라는 점입니다. 효성은 미국식 크루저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한국 도로 환경에 맞춘 세팅을 완성했습니다. 좁은 도심 도로에서도 부드럽게 회전할 수 있도록 휠베이스를 최적화했고, 냉각 효율을 극대화하여 여름철에도 안정된 엔진 온도를 유지합니다. 두 번째는 테크놀로지 중심의 크루저라는 점입니다. 지브이 구백은 전자식 주행 보조 시스템, 스마트키, 옵시포트, 그리고 오티에이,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까지 갖추었습니다. 세 번째는 프리미엄 감성입니다. 효성은 이 모델의 마감 품질을 대폭 개선했으며 세부 부품까지 국내 생산 비율을 높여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다음은 가격입니다. 효성 지브이 구백십 이천이십육 년형의 국내 출시 가격은 약 천오백팔십만 원에서 천육백구십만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이는 동급 경쟁 모델인 혼다 레벨 천백이나 야마하 볼트 R 스펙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로 가성비와 기술력을 동시에 갖춘 모델이라 평가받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육 효성 지브이 구백은 단순히 배기량이 커진 모델이 아니라 효성이 글로벌 시장을 다시 노리는 재도전의 상징입니다. 고급스러운 외관, 정제된 주행 질감, 첨단 안전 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네 가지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한국 크루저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지브이 구백은 도시의 자유로부터 국도의 여유까지 모든 순간을 강렬하게 만들어주는 진정한 한국형 크루저입니다. 효성 지브이 구백십, 이제는 한국도 세계 크루저 시장의 중심에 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